네, 안녕하세요. 차바입니다. 오늘은
난다.
카페 상황극.
아니 내가 느낀다. 내가 느껴.
빨리 냄새 나는 그런 거네.
안녕하세요. 일로 오세요.
이거 바로 냄새 맡을까 이가.
배고파요?
네. 은행 가가 하는 데 있다 이가 쪽팔려가지고 있잖아.
배고픈가요?
그랬어.
네?
맞다, 모자 필수. 그래, 모자.
이쪽에 있습니다.
냄새가 이렇게.
이쪽.
근데 이제 조금 덜해. 처음에는 한 3일째 안 가봤으니까 미치겠어.
빵 모자 쓰고
맞다 맞다.
야, 나 쉬워려, 쉬워려.
이제 좀 낫다 냄새가.
빨리 들어가게.
존나.
야, 무기.
아, 미치겠네. 한 번 여기 앉으니까 하기 싫네.
맞지?
자, 오줌 싸세요.
다 썼어요. 저 손 씻을게요.
땡겨가고 일로 일로 일로.
가평은 안 돼서 저기로 평창으로 옮겼어.
네.
월요일 날?
어, 그래.
우리 나가서 하자. 너무 시끄럽다.
나에는 안 갈라고. 아니,
그러면 갑니다. 레스토랑 가서 하자. 국수 사요. 카페에서 뭐 먹을 거예요? 카페에서 빵이나 먹을래요? 빵 먹을래?
똥 싸고 있어.
그래?
여기로 들어오지 마. 다 썼다.
응가.
휴지. 휴지.
들어가.
나 다시 들어갈게.
네, 네. 내 붕어빵. 안 돼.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딨어?
안 들어가는데.
와파.
응, 안 떠, 떠, 떠. 눈 떠. 눈 떠. 이러지 마, 제발. 아! 떠가 아닌데?
이걸 연결해야지. 아, 또 안 뜨네.
뭐지? 뭔 뜻이지? 손님이 나가셨네. 손님이 나가셨네. 손님이 나가셨네.
그럼 그냥 우리 저기 그냥 가서 하자. 그냥 거기 가서 하자.
아, 시끄럽다. 방송 안 된다.
아, 하자니까. 나 와파가 안 뜬다.
그럼 내가 네 맵에 들어갈게.
들어와. 알았지? 알았지? 들어와, 들어와. 들어, 들어, 제발, 제발, 제발. 아니? 나는 오늘도 카페를 시작해볼까?
단독 도전 예능은 이번에 처음이에요. 그래서 두려움 때문에 좀 많이 고민했던 것 같은데.
나는 뭐라 하지? 나는 카페를 하는 뭐라
오, 아니, 성훈이다.
성훈이다.
<laughs> 안녕, <laughs> 나는 카페라는 헐크이다. 진짜 이름 차바이지만 헐크이다. 진짜 이름은 차바지만 헐크이다. 헐크 옷을 입었다.
그런데 나는 오늘 사람이 왜 이렇게 안 오지 궁금했어. 그래서 나는 밖을 나가봤다.
한번 나가봐야겠어.
나 화장실에 들어가야겠다. 아니다, 안 들어갈래. 에휴.
그래서 이제 나는 간다. 그래서 나는 한번 나가봤다. 그런데 아무것도 없었다. 너무 궁금해서 나는 한번 계속 계속 밑을 파보았다. 계속 계속 파보았는데 나는 떨어져서 사망해버렸다.
뭐야 이거 앞에 앞에. 난 계속 계속 파봐야겠어.
아, 파지 마. 갈게. 아이씨, 와파 안 뜨네.
뭐야 저거? 먹어. 야, 좀비가 들어온대. 먹어 이거 뭔 일이고? 좀비 와봐. 나도 못다 이가.
영상 찍고 있네.
응. 나는 사망하였다. 나는 사망하였다. 나는 죽어서
형 근데
지옥으로 갔다.
얼른.
나는 저승사자다. 하하. 그럼 난 누구를 죽여볼까? 하하하.
그건 안 되지. 헐.
어지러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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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지러워. 어? 사람들이네? 내가 이걸 없애야겠다. 랄랄랄라. 이 사람들을 없애야겠어. 빠바라삐. 특히 너. 난 지옥으로. 난 그러면 옥황상제님한테 가야겠다.